몇 등까지 하시는 게 목표세요?
참가상이에요.
참가상이에요.
참가 중요해요, 참가.
저희가 1등이죠.
무조건 1등합니다.
AI 경진대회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작년에 했던 것도 우리가 웹스퀘어 AI를 만드는데 많은 참고가 됐고 어떤 그 intuition이 됐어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난 믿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PDF로 만들어진 그 서식들을 웹에다가 업로드를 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AI를 통해서 요약을 하고 제목을 생성해주는 그런 플로우를 뽑았습니다.
어디서 먹을까 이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LLM한테 던졌을 때 10가지 업소 중에 리뷰를 보고서 추천을 해달라고 했는데
메시지의 언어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번역 언어를 선택 가능합니다.
UI 구성, 에러 처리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그 Slack에 앱을 애드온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 거고, 그 앱을 만들기 위해서 Slack에서 제공하는 볼트라는 SDK를 사용하여서 개발을 한 거고요.
동작의 흐름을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AI를 통해서 이미지를 분석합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OCR 결과가, 추출된 결과가 표시되게 됩니다.
이메일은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사용되지만 수신 및 처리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과거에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분들, 퇴사한 분들을 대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AI 길들이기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하다 보니까 오전에 되게 잘 됐는데 되다 안 되다 하더라고요. 프로그램 항목이 없다가 설명이라는 항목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반복적인 Jira 작업으로 인해 업무 효율성이 저하되는 문제점을 극복하고자 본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추천 목록은 LLM을 통해 해당 이슈의 키워드를 추출하고 이를 통해서 Jira API를 사용해 관련된 이슈 5가지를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현재 no-code, low-code의 컨셉의 자사 솔루션들이 개발되어 가고 있는데 개발자들이 직접 코드를 개발할 수도 있지만 AI가 작성하거나 이미 작성된 코드를 넣는 식의 코딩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1등 팀부터 3등 팀까지 심사위원분들께서 점수에 맞게 선정을 해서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팀은 5조입니다. 3조 W시어링 팀, 6조 오내장성 시즌2 한상석 프로님.
하나, 둘, 셋.
자, 한 장 더 오른쪽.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1등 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운 좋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작업 자체는 오랜 시간 안 했고요. 지난달부터 계속 뭐 해야 되지 고민하고 있었다가 소스를 한번 텍스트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고 진행했습니다.